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날 예수님께서는 집에서 나와 호숫가에 앉으셨다. 그러자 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예수님께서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군중은 물가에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다. 자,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들은 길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어떤 것들은 흙이 많지 않은 돌밭에 떨어졌다. 흙이 깊지 않아 쌓은 곳 돋아났지만 해가 솟아오르자 타고 말았다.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린 것이다. 또 어떤 것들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다. 그러나 어떤 것들은 좋은 땅에 떨어져 열매를 맺었는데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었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시어 신부님 강론을 경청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적과 믿음에 대해서, 그 은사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 만난 자체가 저에게는 기적이요, 저에게는 믿음이 커가는 체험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한 달 전에 이제 다른 성당으로 옮겼어요. 광명성당이라는 곳에 한 3,800명 정도 신자가 되는 곳에 있다가 화성에 있는 마도성당이라고 있습니다. 마도가 어딘지도 몰랐어요, 저는. 이 마도, 마도 그랬는데 가봤더니 신자가 400명이더라고요. 그리고 1년에 한 100명 정도 세례를 받는데요. 신자가 400인데 1년에 100명이 세례를 받아? 봤더니 그 옆에 교도소가 있더라고요. 교도소에서 세례받는 분이 100명이고 나머지 신자는 우리 신자는 아니고 그러니까 관리만 하는 거예요. 그걸 보내주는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대부분 농사를 지시고 그리고 나오시는 분들은 한 100분 정도 되세요. 토요일날 저녁, 주일날 오전 10시 반 미사 이렇게 하는데 나오는 분이 100분 정도 되니까 저도 400명 정도 있는 성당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가서 보니까 시골에 성당은 지은 지 2년 돼서 깔끔하긴 한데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농사를 대부분 지시기 때문에 미사 있으면 성당에 와서 미사 끝나잖아요. 10분 안에 모두 사라지십니다. 농사하러 가시거나 이렇게. 성당에 아무도 없어요. 사무장님도 성당 재정이 안 좋다 보니까 시간제로 하시고 미사 전후로만 하시고 집에 가시니까 저 혼자 있는 거예요. 근데 성당 마당이 돌을 깔아놨거든요. 아스팔트를 깔 저희가 안 돼가지고 돌을 깔아놨는데 차 들어온 소리가 들리잖아요. 차 들어온 소리가 들리면 귀가 쫑긋한 거예요. 밖을 이렇게 내다봅니다. 그러면은 어떤 분이 왔다가 차 돌려갖고 나가시고 그거 보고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신자들이 많았을 땐 몰랐는데 신자들이 없으니까 그 소중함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평일미사 할 때도 어쩔 때는 뭐 10분 좀 넘게, 어쩔 때는 딴 데서 오시면 한 20분 될 때도 있고, 그 신자들 얼굴을 다 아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지. 그러다가 여기 딱 오니까 갑자기 풍성해졌어. 우리 회장님이 밤늦게 신부님 고생하시고 힘드신데 감사합니다. 그건 전 더 감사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길을 제가 바꿔간다는 느낌이 들어서 아주 신납니다. 아주 행복하고. 근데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개인적인 체험일 수도 있는데 마도에 와서 이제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좀 몸 관리하고 이제 운동이나 하고, 논뷰는 끝내줍니다, 진짜. 앞에 다 논이에요, 그냥 논. 그래서 논길을 걷는데 시간이 정해져 있죠, 산책 시간이. 왜? 밤에는 등이 없잖아요. 벼 자라야 되니까. 낮에는 죽습니다. 그러니까 태양이 질 때쯤, 올 때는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래서 개 하나 끌고 개 한 마리 끌고 저랑 같이 살고 있는 도로시라고, 제가 키우는 개 이름이 도로시거든요. 슈나우저인데 도로테아, 하느님의 선물이란 뜻입니다, 이게. 개 데리고 한 바퀴 돌고, 이게 일과의 전부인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떼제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왜 좋아하냐면 떼제 성가는 시편을 반복하죠. 우리 이미 성무일도라든지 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같은 것을 반복하면서 묵상하면서 이렇게 하는, 그래서 제대로 된 떼제를 한번 해보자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밑도 끝도 없이. 뭐 성당 신자들은 70이 넘으셨는데 그걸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반주도 없는데, 주일날 교정미사 외에는 반주도 없어요. 그러니까는 제가 노래할 때마다 너무 처절해가지고 가슴이 아플 정도로. 근데 여기서 떼제를 하겠다고? 반주자도 없고 올겐 하나 있고 뭐 키보드 이런 것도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한번 해보자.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두려울 게 뭐냐. 제가 늘 신자들한테 얘기하는 게 그거거든요. 최선을 다하십시오. 나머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신앙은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하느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이 신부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유튜브 듣고 불면증이 났어요. 그랬어요. 제가 불면증에 걸린 거예요. 아니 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왜 뭐 어떡하지? 아무것도 없는데 무작정 한다고 했는데 당장 키보드도 없는데 성당 예산도 없고. 근데 어느 날 여의도에 있는 신자분이 전화를 하셨어요. 신부님 좀 뭔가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청담동에 있는 신자가 또 전화를 하셨어요. 신부님 뭔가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얘기했죠. 저희가 떼제미사를 해야 되는데 키보드가 없어요. 반주자도 없지만 물론 좀 도와주십시오. 그랬더니 알겠다고 해서 보내주셨는데 두 분이 보내준 거 합쳐보니까 키보드 값이 딱 나와요. 근데 이 키보드도 요새 세일하더라고요. 괜찮은 건데 뭐 제가 브랜드명은 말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 주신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만 주시더라고요. 2만 원 남더라고요. 2만 원 다 사니까. 그 느낌입니다. 하느님은 얼만큼 주신다? 필요한 만큼만 주신다는 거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좀 더 주시면 안 되나? 그런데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뭐냐라고 하죠.
이게 뭐냐? 배고파하고 불평했더니 뭐가 막 내리잖아요. 그게 뭐예요? 만나. 만나가 뜻이 뭔지 아세요? 이게 뭐냐? 이거에 이게 만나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먹고 쟁겨놨죠, 이렇게. 어떻게 됐죠? 죄 썩어가지고 냄새 났죠? 언제 것만? 오늘 것만. 오늘 필요한 양식만. 하느님은요, 오늘만 주십니다. 되게 째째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기도할 때도 뭐라고 그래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그럼 내일은 어떡하죠? 내일은 또 다른 오늘이죠. 걱정하지 마세요. 하느님은요, 필요한 만큼만 주십니다. 왜? 내일은 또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지금 하느님은 뭘 주시는 거예요? 당신 자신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이제 생겼죠, 이제 저희가. 근데 저것만 있으면 어떻게 해? 사람이 있어야지. 근데 성당에는 피아노 칠 수 있는 분이 없어요. 농사는 지셔도. 우리 신자들이 그렇습니다. 피아노 같은 거 못 쳐요. 근데 맨날 오이 갖고 오시고 호박 갖고 오시고 옥수수 갖고 오시고 집에서 키운 거 갖고 오시니까 저는 이 고추가 이런 맛인지 몰랐어요. 도시에 있을 땐 사 먹었잖아요. 여기는 직접 한 거 갖다 주세요. 오이도 너무 맛있어. 이런 건 알았지. 근데 정작 필요한 거는 반주자인데 반주자가 없어. 근데 갑자기요, 서울, 의정부, 일산 이런 곳에서 반주하시겠다고 신청이 들어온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이든 한 달에 한 번이든 언제 상관없습니다. 저는 자유롭게 오셔서 봉사할 때 봉사하시고 떼제미사 참여하는 분도 마찬가지고 토요일 날 밤 8시 반에 하니까. 그랬더니 이분들이 꿈을 꾸는데 어떤 분이 그래요. 자기가 꿈을 꾼 예수님이 나타나셨대. 갑자기 예수님이 그러셨대요. 이거 진짜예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설마 제가 거짓말 하겠어요? 그분도 여기 왔는지 모르겠는데 두 모녀가 왔어요. 근데 딸이 이제 피아노 전공했는데 이제 뭐 수술하신대요. 근데 첫 주는 자기가 봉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봉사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생뚱맞게 그래서 왜 그러냐고 했더니 엄마가 어느 날 하나님께 기도하다 꿈을 꿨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셨대요. 저도 이 얘기 듣고 소름 끼쳤거든요. 소름, 좋은 소름, 나쁜 소름 말고. 근데 예수님이 그러셨대요. 갑자기 느닷없이 일주일에 한 번이든 한 달에 한 번이든 그러셨대요. 이게 뭔 얘기지? 이게 또 뭔 소리야 도대체. 그래서 꿈에 깨가지고 이렇게 인터넷을 보는데 유튜브에 제 채널이 있거든요. 여기 제가 게시를 올려놨는데 이분이 이걸 못 본 거예요. 그 전에 저는 올렸는데 한 그분이 이제 그 꿈을 뭐 꿈인지 어쨌든 그 하기 전 2시간 전에 올렸는데 이분은 잠을 자다 일어나고 딱 켰더니 제 메시지가 일주일에 한 번이든 한 달에 한 번이든 그거 보고 소름이 끼쳤대요. 그래서 어떻게든 도와줘야 되겠다 이 신부님을. 그래서 제가 반주자를 구합니다 했더니 딸한테 전화를 한 거지. 딸이 엄마, 내가 바쁜데 어떻게 거기까지 가.
그분들이 오셨는데 1시간 40분 걸렸대요. 그 제가 왜 오셨냐고 했더니 그 얘기를 하면서 그랬대요. 야, 일주일에 한 번이든 한 달에 한 번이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이게 신부님 글에 적혀 있었어. 너 어떡할 거야? 그 딸이 아이 됐다고 끊었다가 생각해보니 안 되겠거든. 엄마 가자 그래서 저한테 오셨더라고요. 저도 그 얘기 듣고 이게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왜? 제가 쓴 문구를 이분 꿈에서 보셨죠. 그리고 깨어나서 보셨죠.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그 말이 어필할 줄 몰랐어요. 저는 자유롭게 하라는 의미로 했는데 그렇게 전해줬구나. 하느님께서는요, 필요한 만큼만 주십니다. 더는 안 주세요. 왜? 또 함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힘들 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느님 왜 안 주시나 이러지 말고요. 정말 중요한 걸 주셨어요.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잖아요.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잖아요. 어떤 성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기까지 오래 걸렸으면 좋겠다. 왜? 그동안 하느님께 기도할 수 있으니. 이게 그러면은 뭐 다 이루어지고 나서 기도 안 하겠다는 건가? 이게 아니잖아요. 슬프면 슬픈 대로 하느님과 함께하는 거죠. 기쁘면 기쁜 대로 하느님과 함께하는 거죠. 부담 갖지 마세요. 하느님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십니다. 하느님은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 가끔 이런 생각 안 하세요? 내 이면에 있는 진짜 내 모습이 너무 추악해서 정말 봐줄 수가 없어가지고 실망스러울 때 있지 않습니까? 가끔 신자분들이 그래요. 너무 죄송해서 하느님 앞에 나설 수 없대요. 왜 그러십니까? 신부님, 제가 하느님 앞에 서고 싶은데 죄를 너무나 짓고 지금도 짓고 있고요. 앞으로도 지을 것 같아요. 그러니 저는 하느님 앞에 자격이 없습니다. 제가 이랬어요. 우리는요, 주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판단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할 수 있는 만큼. 나머지는 맡기십시오. 그것이 신앙입니다. 신앙 뭐라고 그랬죠? 하느님을 신뢰하는 거죠. 그분을 만나는 겁니다. 그분께 맡기는 겁니다. 고민하지 마세요. 안 될 땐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다가 힘이 없잖아요. 누워서 기도하세요. 괜찮아요. 앉아서 기도하세요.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러다 보면 얼마나 많이 주시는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어쩌면 졸리고 피곤하고 허리도 아프고 그럴 수 있죠? 그런데요, 제가 아는 분이 여기 오고 싶은데 다리가 온전치 않아서 올 수가 없어요. 그분은 여기 오는 게 소원이에요. 어떤 분은 제가 봉성체 하는데 갔더니 할아버지 한 분이 앙상해지신 거야. 전 사람의 뼈가 이렇게 드러나는 거를 정말 봤어요. 근데 이분이 신부님 오셨다고 앉아가지고 아유 내가 가야 되는데 저는 소원이 성당에 한 번이라도 가는 겁니다. 가서 미사 봉헌하는 겁니다. 라고 이게 소원이래요.
여러분들은 그분의 소원을 지금 누리고 계시잖아요. 얼마나 행복합니까? 행복은 누가 느끼는 거다? 내가 느끼는 거다. 근데 나보다 더 잘 아시는데 두려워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데 불안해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대차게 사세요. 하느님 믿었으면 당당하게 사십시오. 힘들면 멈추세요. 기도하면 돼요. 그리고 살아가면 돼요. 내가 원하는 게 왜 이루어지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때는 기도의 시간으로 받아들이세요. 기도는 하느님을 바꾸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 누가 바뀌는 겁니까? 내가 바뀌는 거라는 거죠. 한번 돌아보세요. 기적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생각 많이 하지 마세요. 생각 많이 하면 머리가 아파요. 뇌가 힘들어합니다. 몸도 안 좋아집니다. 결국 뭐예요? 죽겠다로 이어져요. 힘들어 죽겠다. 짜증나 죽겠다. 화가 나 죽겠다. 그러면서 무슨 타령이에요? 팔자 타령하지. 그러면 그 사람의 인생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죽어요, 그냥. 우리 내가 죽을 준비를 하는 거야. 몸도 빨리 아플 거고요. 점점 마음도 힘들어질 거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묵상하십시오. 생각은 혼자 하는 거예요. 묵상은 하느님과 함께 하는 겁니다. 부부싸움하기 전에 성호 그으세요. 이런 제기를 오늘 내가 이겨야 되겠어. 하느님 제 편이 되주십시오. 그리고 막 승질 날 때 성호 그으십시오. 화가 날 때 성호 그으십시오. 화가 나는 건 죄가 아니에요. 화를 내는 건 죄입니다. 우울해지는 건 죄가 아닙니다. 우울해하는 건 죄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시면 돼요? 성호 그으세요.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듣는 마음을 청하세요. 그래도 화나요? 화내세요. 괜찮아요. 최선 다했거든요. 그 다음부터 나아집니다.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아셨죠? 이게 신앙이에요. 그런 척하지 말고 진짜 신앙을 살아가면 돼요. 하느님은 어떤 분이시다? 오늘만 주시는 분이다. 내일은 또 다른 오늘이니까. 이것만 이해하면서 어떻게 사시면 돼요? 하느님과 함께 사시면 됩니다. 성모님이 행복한 이유가 뭐라고 그랬죠? 혹시 아세요? 성모님이 행복한 이유는 두 가지예요. 오늘 기적의 조건이랑 비슷합니다. 첫 번째 뭐죠? 하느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이거죠. 두 번째는 뭐예요? 성모님께서 엘리사벳 찾아보셨을 때 엘리사벳이 뭐라고 합니까? 정녕 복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라고 믿으신 분. 성모님 너무 힘들었죠? 그래도 믿으셨죠? 그리고 할 만큼만 하셨죠? 그랬어요. 그리고 이해하지 못할 때 어떻게 하셨죠? 마음속 깊이 간직하셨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묵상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힘들고 괴로울 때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뭐해라? 멈춰라. 그리고 그새 까먹으셨어? 멈춰라. 그리고 성호를 그어라. 그리고 뭐를 청해라? 듣는 마음을 청해라. 그리고 하느님과 대화하듯이, 하느님 힘들어 죽겠어요. 하느님 저 울고 싶어요. 하느님 다 원망스러워요. 기도하십시오. 하느님 제 남편 좀 확 죽여주세요. 대화 안 돼요? 괜찮아요. 혼자 죽여버리겠어 하지 말고 하느님 죽여주십시오 하고 대화하십시오. 그러다 보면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집니다. 나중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하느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느님은 다 알고 계시니까 뭐든지 어떤 기회로 삼아라? 기도의 기회로 삼아라. 그러니까 우리는 하느님 때문에 항상 기뻐합니다. 언제나 기뻐하죠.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화가 날 때도 우울할 때도 이게 기도예요. 그리고 모든 것에 감사하죠. 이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우리는 뭐 한다? 언제나 기뻐한다. 끊임없이 기도한다. 모든 것에 감사한다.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되니까 앞에 뭐 붙이면 돼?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건 되잖아요. 그죠? 무슨 일이 있어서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건 안 돼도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건 자연스럽죠? 세 번 해볼게요. 시작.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행복해집니다. 그렇게 언제만 살면 돼요? 지금만 하느님을 신뢰하면서. 기적의 조건 두 개 뭐죠? 하나는 하느님께서 함께 하신다. 두 번째는 하느님을 신뢰하는 거다. 아셨죠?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어떤 게 신뢰인지는 오늘 여러분들 들은 걸 토대로 묵상하세요. 할 수 있는 만큼 최선 다하고 나머지는 맡기는 겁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하느님께서는 지금 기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내게 필요한 만큼 온전히 맡기십시오. 하느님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십니다. 하느님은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십니다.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나머지는 맡기세요. 그리고 편안하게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
성찬의 전례입니다.